차박의 혁신 아이템 아이두젠 텐트로 완벽한 차박을 경험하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 제품은 바로 나스카피 감성 캠핑 클래식 LED 랜턴입니다. 이 랜턴은 캠핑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딱 맞는 아이템이에요. 디자인이 정말 클래식하고 감성적이죠? 아이보리 화이트 색상으로 캠핑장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해줄 거예요. 건전지 방식이라서 충전 걱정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에이에이 건전지 세 개로 최대 이십사 시간 사용 가능하답니다. 밝기도 조절할 수 있어서 상황에 맞게 설정하면 되는데, 특히 점멸 기능이 있어 긴급 상황에서도 유용하죠. 가볍고 휴대성이 뛰어나서 어디든 쉽게 들고 다닐 수 있어요. 캠린이 여러분, 이 랜턴 하나로 감성 캠핑의 필수템으로 자리 잡을 것 같아요. 가격도 저렴해서 가성비 최고. 고민하지 말고 바로 구매해보세요. 이 아이두젠 모빌리티 BAT 스텔스 도킹 트렁크 카 쉘터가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. 차박을 자주 하는 저로서는 이 텐트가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해봤죠. 간편 설치와 다양한 활용성 덕분에 많은 캠핑족들 사이에서 인기를 끌고 있더라고요. 이 제품의 가장 큰 매력은 홀더 없이도 설치가 가능하다는 점이에요. 초코 브라운 색상도 세련되었고 차량 후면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져서 디자인도 훌륭해요. 특히 꼬리 텐트, 쉘터, 확장형 그늘막으로 변신할 수 있는 다목적 활용성이 진짜 대박입니다. 무게도 가벼워서 여성분들도 쉽게 들고 다닐 수 있어 정말 편리하더라고요. 날씨 좋은 날 이 텐트 하나면 차박을 즐기기에 안성맞춤입니다. 간편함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아이두젠 모빌리티 BAT, 진짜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